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요즘 인스타를 보다 보니까 그 오호라 커스텀젤 이 선전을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평소에 원래 그런 오호라나 아니면 젤라또 팩토리나 그런 것들에 관심이 많았어가지고 보니까 좀 사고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걸 언박싱 해보고 또 한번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원래 그 전에 원래 관심이 그런 데 많아가지고 사놓았던 걸 찾아봤는데 이렇게 이런 젤라또 팩토리나 이렇게 귀여운 거 나왔을 때 막 잔뜩 사가지고 이렇게 이만큼 막 있고 그리고 폼폼푸린도 있고 또 오호라는 이렇게 예전에는 이렇게 생겼었는데 뭔가 요즘은 바뀐 것 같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패디도 있고 하여간 그런 걸 많이 애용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새로 산 것도 뜯어보려고요. 일단 손톱은 지금 제가 대충 정리한 상태인데 아무래도 제가 한 거기 때문에 좀 지저분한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번에 온 택배를 먼저 뜯어보자면 짜잔! 이렇게 샀고 지금 이벤트 중이어서 저는 일단 4가지를 사고 또 사은품으로 한 가지 나머지 한 종류를 골라가지고 5가지 채웠습니다. 짜잔! 이렇게 왔네요. 우선 제가 산 거는 커스텀젤 하기에 좋은 그냥 간단한 이런 무지의 베이지색 손톱을 샀고요. 또 다음은 커스텀젤 올릴 때 좋을 것 같은 새로 나왔다는 체크 손톱을 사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행사여서 사은품으로 이 탑젤을 보내줬고요. 그리고 5가지의 이 커스텀젤 5종류 다 다른 겁니다. 하나는 그냥 아무 무늬도 없는 퓨어 클리어, 그리고 하나는 화이트 시리얼이라고 흰색 알갱이 작은 게 있는 투명한 젤이고요. 그리고 이 밀키 화이트라는 조금 불투명한 하얀색 젤이고, 이 블랙 시리얼은 아까 화이트 시리얼처럼 검정색이 박혀있는 투명한 젤입니다. 그리고 이 리치 블랙은 불투명한 얘도 밀키 화이트처럼, 근데 얘는 까만색인 그런 젤입니다.
여기 보면 설명이 되어 있네요. 이게 처음에 하기가 어려운가 봐요. 그래서 뒤에 이렇게 연습할 수 있게 종이를 주네요. 일단 둘 중에 하나를 할 것인데 아무래도 얘가 망쳐도 조금 티가 덜 나고 그러지 않을까 해서 체크보드 얘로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 오호라에서 전에 받았던 얘를 이용해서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앞에 노트북을 놔둔 상태입니다. 저 USB 연결할 수 있는 게 노트북이어서 일단 얘를 연습을 해봐야 되니까 퓨어 클리어 얘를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뭔가 생각보다 조그만 것 같아요. 뭔가 한 요만한 느낌. 이제 여기다가 한번 연습을. 뭔가 쉽지는 않아요. Oh my god, 망했다. 저는 약간 이렇게 일자로 하고 싶기 때문에 보니까 얘가 마무리가 중요하네요. 이렇게 앞으로 한번 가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마무리가 어려워요. 마지막 연습. 도넛을 연습해보겠습니다. Not bad. 제가 한 도넛. 괜찮죠? 우선 얘가 딱 맞을 것 같네요. 제가 정한 한 쌍의 손가락이에요. 이제 얘네를 손톱에 붙여줄게요. 그리고 완전 바짝 붙이면 잘 떨어지기 때문에 아주 조금 거리를 두고 붙여줘요. 이렇게 붙여줬고 얘를 여기 남은 부분을 조금 남은 걸 이런 가리, 손톱 가리로 짠! 이제 열 손가락 다 빠르게 붙여줄게요.
손가락 경화를 했습니다. 이제 경화를 다 해줬으니까 커스텀 젤을 해줄 차례인데 일단 클리어 젤을 여기 이 선 따라서 한번 그려줘 볼게요. 그리고 얘는 제가 예전에 다이소에서 산 2,000원? 3,000원짜리 LED 등입니다. 이게 이렇게 떼는 게 어려워요. 지금 잘 그려졌어요. 얘를 빨리 굳혀줄게요. 경화를 해줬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첫 작품 치고 나쁘지 않은 것 같고 흰색 부분에는 그냥 동그라미를 짜줘볼게요. 그냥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동그라미. 이번에는 이 화이트 시리얼을 여기에 도넛을 해줄까 봐요. 그냥 까만색이 밋밋하니까 이 화이트 시리얼로 여기에 이쪽 손톱에 도넛을 해줘볼게요. 구워줍니다. 뭔가 처음 치고 되게 처음 해본 것 치고 나쁘지 않지 않나요? 도넛도 잘 된 것 같고 일단 처음에 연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그냥 연습하니까 좀 더 감이 더 잘 잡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이렇게 화이트 젤로 밀키 화이트 얘로 줄을 그어줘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알겠지만 너무 과하게 두툼하게 잘못됐거든요. 이건 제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에요. 그냥 잘못한 거고요. 짠! 4개 손가락 해줬고 새끼손가락은 그냥 놔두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너무 또 많이 하면 좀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에 구워주겠습니다.
여기 이쪽 손가락은 끝났으니까 나머지 손가락도 후딱 끝나고 오겠습니다. 짠! 이렇게 10손가락 다 끝내봤고요. 지금 보면 제가 이쪽 손가락이 제가 왼손잡이다 보니까 아주 도넛이 미숙하고 이상하게 발렸어요. 심지어 두 번 그렸다가 지우고 다시 그린 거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나름 만족스러워요. 근데 확실히 제가 직접 해서 그런지 느낌이 이런 뭐랄까 가게에서 받지 않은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직접 한 느낌? <laughs> 그래도 나름 만족스럽고 앞으로 잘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꼭 미리 연습해보는 걸 추천드리고, 제가 요 하고 나서 위에 탑젤을 발랐는데 여기 설명서에 써있는 대로, 근데 개인적으로는 또 탑젤을 이걸 하고 바르면 뭔가 좀 확실히 이 모양이 바른 게 무너지는 것 같아요. 탑젤이 올라가다 보니까. 탑젤을 먼저 하고 차라리 그냥 바로 얘네로 마무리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꽤 오랜 시간 걸렸는데 오호라 커스텀젤 언박싱하고 직접 발라도 봤는데요. 아마 사시는 분들, 사고 싶으셨던 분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